이 넓은 목장에서 그냥 풀 뜯어먹고 자고 싶을 때 잠자고 똥 싸고, 어? 행복하게 잘 살아라. 네가 나보다 편하게 산다 이 새끼들아. 아이.
현재 위치는 레모날, 인구 약 100명 남짓의 작은 마을이지만 주변의 아름다운 산 때문에 많은 등산객들이 찾는다고 한다.
8시 반이래가지고 좀만 더 가면은 한 10시쯤 되면은 해가 완전 떨어지거든요. 만약에 또 뭐 어디 그냥 들판 아무 데서나 잠잔다고 하면은 텐트 또 쳐야죠. 텐트도 치고 저녁밥도 먹고 해야 되니까 아마 시간이 좀 준비하는 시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뭐지? 이거 전기 통하는데? 어떻게 지나가지 이거? 전기 통하는데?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잠깐만. 아이씨, 이거 전기 통해. 어디로 들어가야 돼? 아이씨, 정말 피곤하네. 아, 피곤해 죽겠다. 야, 이 작은 곳에 교회도 있어? 이런 마을에? 피곤해라. 잠깐만.
몇 채 되지도 않는 집들이 모여있는 마을이지만 이 마을만의 아기자기한 분위기가 나는 정말 마음에 들었다. 알프스산 내에 있는 마을들은 이렇게 목축업이 주요 돈벌이인 듯하다.
네. 여기 소목에 종을 달아놨네요. 아주 찾기 쉽게. 목축업 하는구나 여기. 어우 귀여워라. 맛있게 잘 먹고 무럭무럭 자라라. 응? 뭐 봐 임마. 뭐 봐. 호텔에 주인이 없어가지고 제가 뭐 호텔 안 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좀 걸어가지고 공터에다가 다시 한번 텐트 쳤습니다. 날씨가 지금 어두워지고 그리고 또 천둥번개가 칠 것 같아요. 비가 올 것 같네요. 이 알프스 산맥은 날씨가 참 앵그리합니다.
기복이 심한 것 같아요. 아침에는 맑았다가 밤 되면은 다시 비 오면서 우박도 떨어지고 천둥번개도 치고. 어메. 진짜 어제 장난 아니었네요 진짜. 타프 다 무너지고 텐트도 날아가는 줄 알았네요 진짜. 날씨가 추우니까 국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기 뭐 감자로 만든 뭐 스프인 것 같은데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어우 따뜻하다.
이렇게 간단한 아침 식사를 마치고 가방을 다시 정리한다. 가방 무게는 약 30kg. 하지만
어저께 밤에 새벽에 폭풍우가 몰아쳐가지고 타프랑 텐트가 무너졌어요. 그래가지고 제 지금 장비들이 다 젖었습니다. 제 배낭도 완전 다 젖고 비가 하도 많이 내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장비들이 물을 먹어가지고 엄청 무거워요, 가방이. 어제보다 훨씬 힘듭니다. 진짜 많이 무겁네요. 가다가 퍼지지 않을지 걱정이에요.
아, 당나귀야. 아이, 꼬리 흔드는 거 봐라. 맛있니? 야, 방해 안 할게. 간다. 간다, 진짜. 진짜 알프스 산맥은 초식동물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다행히 육식동물이 없어가지고 이제 여행하는데 큰 부담은 없는 것 같네요, 지금.
이렇게 걷다 보면 이름도 모르는 작은 마을을 지나가게 되고 양치기 하는 장면도 볼 수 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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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는데 바쁘네. 아, 양치기 있다. <laughs> 에이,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가 양치는 중. 이 강아지들이 양들을 리드하는 거예요. 어디로 가라고. 밖으로 이탈하면은 다시 안으로 돌려보내고 그래요. 헤이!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이렇게 매일매일 30kg짜리 가방을 메고 25km씩 매일 걷고 있다.
저 산 보세요. 야, 저 빙하가 저 전부 다 덮고 있는 게 빙하예요. 야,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지? 저 옆에 산도 예쁜데 지금 보여드린 산에 비하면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네요. 와, 아, 빨리 가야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 야, 경치 죽인다.
아, 시원해라. 아. 역시 오두막 주변에는 항상 경치들이 엄청 예뻐요. 야, 여기 보세요. 저는 다시 갑니다. 긴 여정을 떠나 갑니다. 조금만 가면은 이탈리아 쪽으로 넘어갑니다. 이탈리아 쪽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 잠깐 몽블랑산 쪽으로 넘어가가지고 프랑스 쪽 다시 봤다가 나중에 스위스로 넘어갈 것 같아요. 다시 왔다 갔다 국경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아마도.